그 양념 맛있다.
오히려 MBN TV보다 내 유튜브 보기 더 나아요. 이래 찍는 게 왜? TV MBN 누가 보나?
야, 끝내준다.
안 보는 유튜브는 쉽게 바로 보는데.
고기 밴 양념, 고기에 밴 양념.
이야, 역시 맛있네.
그리고 고기는 당연히 맛있죠?
야, 사진, 이 사람들이 참 그걸 촬영을 잘하네.
아, 숯불향 은은하게 나는 고기.
자연스럽게 하네, 보니까.
이게 진짜 뭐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윤태인 사람들은. 응, 이봐라. 뭐, 천천히 자연스럽잖아, 이게.
이 맛이죠? 그죠?
응.
그래서 나는 자연인이다, 야.
네.
그것도 엔지 내고 하겠지.
<laughs> 그래서 자연이 다 맞는
응?
엔지 내고 다 하겠지,
얘기입니다.
NG에?
예.
NG 느낌 뭐, 근데 그대로 찍고만 보니까.
이건 꿀에다가
이거 자연스럽게 찍고만 보니까.
고추장에다 다시 만든 간말랭이.
만들었는데도, 야, 이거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네.
이래가지고 12월 13일 찍었는데 1월 14일이니까 편집을 그동안 했어.
여기에 지금 마지막에 깨를 많이 뿌린 게 이게 한 역할을 하네요.
보니까.
고소한 맛하고 섞여가지고 매콤하니까 아주 좋네요.
진짜 맛있다.
아유, 이렇게 직접 구워 드시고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닭을 잡아가지고 이 잔인한 인간들이네.
맛도 있고 재미도 있고.
<laughs>
하늘에 별이 쏟아져.
아유, 아유 말해 뭐해요, 그죠?
그러면 못 써.
예전에 산 많이 다니셨잖아요. 그죠? 지금은 한 산에 정착했단 말이에요.
닭 잡는다 이거 빡쳤다.
사실 그때는 뭐 이런 정착을 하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산에서 뭐 약초라든지 아니면 뭐
<laughs> 옆에 형수가 그대로 있겠지 뭐. 야, 닭을 한 마리 부탁 잡아보네, 닭을.
그 버섯 종류 같은 이런 거에 몰입이 돼가지고 산에를 다녔는데
야, 이거 TV 보내면 되나 원래?
산에 산 사람이 뭐, 그 다발이 잡는 게 뭐,
내가 이제 정년을 마치고 고향에 오니까 그때의 경험들이 참 다 지금의 내 생활에 다 도움이 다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손님 오면 닭을 잡고 하지만은 나는 좀 그렇다. 그래도 이게 닭 한 마리가 싹 사라졌잖아.
그는 노후를 치밀하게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좋아하는 것들을 따라갔을 뿐.
잡아놓은 닭 같으면 모를까.
그러다 보니까 길을 잃지 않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죠.
잡는다는 게 좀 잔인하다. 자연은 좀 순수해야지.
자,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끝났나?
아, 유독 고요하게 느껴지는 산중이
본방송.
이야, 그래도
겨울인데 그 차분함을
돌아온 열흘
사진은 전부 다 참 촬영한 사진, 사진을 참 잘 찍네.
외로움으로 착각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움직여야죠, 그럼요.
오! 아, 일어났어요.
역시 좋은 아침 잘 잤어요?
예, 예.
아, 이제 하룻밤 잤네.
구름 켜놓고 잤어요. 그래서
산속에 이제 일산들을 전부 찍는다, 이제.
장작 좀 마저 해가지고
아,
예.
놓으려고.
올라오는 길이 좋네.
나무가 잘 말랐네요.
아, 길은 잘 돼 있어, 그래도.
그냥 갖다 뜨기만 쩍쩍 갈라지네.
위에 마근담이라고, 그게 있거든.
오!
승용차가 저까지 올라가네. 예.
예. 당연히 농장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불 피워가지고 군 고구마도 해먹고 그러려고 이렇게.
예. 네. 아, 좋다.
응?
군고구마 너무 좋아. 아하.
형님이, 야, 할 건 다 하네. 글쎄, 완전히 자연인 다 됐네, 보니까. 그렇지, 한 7, 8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까치버섯이라는.
나는 자연이다.
까치버섯이요?
지리산 시천 토종 벌꿀 연구회 소장 조현만 형님 아니겠습니까?
땅 속에 있어요. 땅에서 다시마.
예.
다시마 머리
지리산
그렇게.
반달곰이 꿀을 훔쳐간
그렇죠. 이게 이제 그 차로 이제 우려내는 거니까.
꿀 바우농장 꿀 도둑 맞은 꿀 토종 꿀입니다.
그래서 우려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그 기름장이나 이렇게 그냥
그래요?
많이 사가지고 가세요.
우리는 그냥 이 산에 가면 이 끓인.
감사합니다.